그날 이후 제 삶이 송두리째 무너졌습니다. 70대 김도영 씨는 병원에서 청천벽력 같은 말을 들었습니다. 전립선이 망가졌습니다. 현재 심각한 상태입니다. 그는 늘 건강한 편이었습니다. 술, 담배도 멀리했고 걷기도 꾸준히 했죠. 그런데도 그는 중년 이후 밤마다 혼자 했던 자위행위가 문제였다는 걸 너무 늦게 알게 됐습니다. 혹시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당신도 나 혼자 하는 거야? 누가 피해보는 것도 아니고 스트레스 해소에 좋다니까 건강에도 괜찮겠지. 이렇게 생각하며 별 죄의식 없이 이어오고 있진 않습니까? 하지만 말입니다. 나이든 남성에게 자위행위는 단순한 해소가 아니라 심각한 대가를 불러오는 습관성, 자기 파괴일 수 있습니다. 심지어 많은 노년 남성들이 정작 병이 생긴 다음에서야 깨닫습니다. 아, 그게 그렇게 위험한 줄은 정말 몰랐다고. 자위를 한다는 사실 자체가 문제라는 게 아닙니다. 그 방식, 빈도, 시간대, 그리고 자위 후의 뇌와 몸의 반응을 모른 채 반복하는 것이 문제입니다. 이 영상에서는 지금껏 한 번도 제대로 들을 수 없었던 노년기의 자위행위가 실제로 어떤 영향을 미치는지, 왜 어떤 남성은 돌이킬 수 없는 상태까지 가고 마는지, 그리고 대체 어떻게 해야 몸과 성기능을 지켜낼 수 있는지를 60대 이상 남성을 위한 현실적인 시선에서 아주 구체적이고 솔직하게 알려드립니다. 이 영상이 당신에게 너무 늦기 전에 닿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자, 지금부터 60대 이후 남성들의 자위행위가 불러오는 치명적인 대가, 그리고 많은 남성들이 뒤늦게 후회하며 뱉는 그 말, 그때 알았더라면 그 진실을 함께 들여다보시죠. 시작하기 전에 구독 버튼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꾹 눌러주세요. 공유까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69세 비뇨기과 전문의 최영은입니다. 35년 동안 남성 성기능과 전립선, 배뇨 문제, 성건강에 집중해온 의사로서 정말 수없이 많은 노년 남성들을 진료해왔습니다. 그중 절반 이상이 똑같은 고백을 하십니다. 의사 선생님, 제가 하는 자위가 잘못된 거였나요? 그 질문, 사실 늦은 경우가 많습니다. 문제는 대부분 자각하지 못한 채 수십 년을 같은 방식으로 반복해왔다는 겁니다. 사실 많은 남성들이 이렇게 생각합니다. 나이 들었지만 아직 기능이 되는 걸 보면 자위 덕분에 유지되는 거 아닐까?
잠 안 올 때 그냥 습관처럼 하면 편해지고 좋지 않나? 하지만 그 믿음 상당 부분이 오해와 왜곡된 정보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노년기 남성의 뇌는 젊었을 때와 다르게 작동합니다. 도파민의 반응성도 낮아지고 성호르몬 분비도 둔화되기 때문에 혼자 자극에 익숙해진 뇌는 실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는 반응하지 않거나 만족하지 못하는 쪽으로 굳어집니다. 즉, 자위를 통한 즉각적인 자극은 오히려 성기능 전체를 무감각하게 만드는 마취제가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것은 그 자위의 방식이 대체적으로 빠르고 거칠고 고립된 패턴이라는 데 있습니다. 감각은 예민해지기보단 둔해지고 뇌는 자극만 찾는 중독회로로 굳어갑니다. 그 결과로 전립선염증, 만성골반통, 발기부전, 심지어 배뇨장애까지 연결되는 경우를 수없이 보아왔습니다. 더 안타까운 건 이러한 사실을 알려줄 사람이 거의 없다는 겁니다. TV에서도 인터넷에서도 자위는 건강하다는 말만 넘쳐나죠. 하지만 60대 이후에 남성에게 필요한 건 해소가 아니라 회복입니다. 지금까지 무심코 반복해온 습관 하나가 당신의 기능을 서서히 마비시키고 있었다면 당신은 이 영상을 통해 당장 그 길에서 돌아설 기회를 얻은 것입니다. 제가 만난 한 환자 중에 68세 정진호 씨는 혼자 사는 시간이 많았습니다. 자식들은 다 출가했고 아내와는 수년 전 이혼하고 처음에는 무료함 때문이었고 나중에는 잠이 안 오는 밤마다 습관처럼 손이 갔습니다. 선생님, 이게 나쁜 건지 진짜 몰랐어요. 오히려 이렇게라도 하니까 마음이 좀 가라앉더라고요. 하지만 그는 어느 순간부터 발기가 덜 되고 사정이 끝난 뒤에도 잔류감과 불쾌감이 남기 시작했다고 말했습니다. 정확히 이야기하자면 노년기 자위는 행위 자체보다도 행위의 방식이 문제입니다. 첫 번째, 무감각한 반복 자극입니다. 젊을 땐 다양한 감각 자극에 뇌가 반응합니다. 하지만 나이가 들면 뇌의 보상 시스템은 점점 둔해지고 이 자위를 통해 자극받는 회로만 과도하게 강화되면 뇌는 이 방식 아니면 반응하지 않는다고 인식하게 됩니다. 결국 실제 관계에서는 아무런 자극도 못 느끼고 스킨십이나 키스만으로는 반응조차 하지 않는 상태에 이르게 됩니다. 정확히 말하면 혼자서만 가능한 발기, 혼자서만 가능한 오르가즘이라는 괴리. 이게 바로 노년 남성의 고립된 성기능 붕괴의 시작입니다. 두 번째는 자위의 속도와 리듬 문제입니다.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고백이 이렇습니다.
누가 보는 것도 아닌데 그냥 빨리 끝내버려요. 이 방식이 뇌에 박히면 실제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느림과 교감이 필요한 섬세한 반응을 못 느낍니다. 결국 파트너와는 성생활을 할 수 없는 몸으로 굳어지는 겁니다. 세 번째는 야간 자위와 수면 호르몬 교란입니다. 밤에 자위를 하면 도파민은 짧게 상승하고 급격히 꺼지는데 이건 수면 호르몬인 멜라토닌의 분비를 방해합니다. 자위 후 일시적 피로감에 잠들었다 해도 깊은 잠 즉 회복에 필요한 렘 수면은 부족해집니다. 자고 일어나도 개운하지 않고 기운 없고 더 예민해지는 악순환이 반복됩니다. 정리하자면 노년 남성이 무의식적으로 반복하는 자위는 뇌의 성반응 회로를 왜곡시키고 실제 관계에서의 감각을 박탈하며 수면과 호르몬 밸런스를 무너뜨립니다. 그러나 그렇다고 무조건 하지 말라는 건 아닙니다. 저는 모든 환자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당신 몸의 반응을 스스로 이해하고 스스로 존중하는 법부터 다시 배우셔야 합니다. 자극이 아니라 감각을 회복하는 자위, 혼자가 아닌 관계를 위한 준비로서의 자위, 그게 바로 노년기 성건강의 진짜 출발점입니다. 수십 년간 남몰래 반복해온 행위 하나가 이제는 몸 전체 그리고 삶의 질까지 좌우하고 있다는 사실, 이제라도 깨달으셨다면 절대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늦는 건 알면서도 아무것도 바꾸지 않을 때입니다. 왜 어떤 남성은 나이 들어도 활력 있고 성기능이 유지되는데 어떤 분은 60대 초반부터 발기부전, 전립선 비대 요실금까지 겪게 될까요? 그 차이는 대부분 행동의 미세한 차이에서 시작됩니다. 특히 자위를 어떻게 하느냐는 뇌와 호르몬에 직접적인 영향을 줍니다. 여기서 뇌의 핵심 작용을 하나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성적인 자극을 받을 때 가장 먼저 반응하는 건 도파민이라는 신경전달 물질입니다. 이 도파민은 성적 쾌감뿐 아니라 동기와 집중력, 심지어 기억력까지 좌우합니다. 하지만 자위를 통해 이 도파민을 반복적이고 강한 자극으로 계속 소모하면 뇌는 스스로 방어기제를 작동시킵니다. 즉, 도파민 과잉 반응 억제 모드로 전환되는 겁니다. 쉽게 말해 자위를 자주 하면 뇌는 점점 자극에 무덤덤해지고 나중에는 아무리 강한 자극이 들어와도 무반응 혹은 불쾌감으로 받아들이는 상태까지 갑니다. 이런 경우 실제로 나타나는 변화는 세 가지입니다. 첫째, 발기지속력 감소입니다. 뇌가 흥분에 반응하지 않기 때문에 발기가 돼도 금세 풀립니다.
자극이 없거나 상황이 바뀌면 바로 수그러드는 겁니다. 둘째, 성기 주변 근육의 약화입니다. 특히 골반저 근육은 발기와 사정, 배뇨를 조절하는 핵심 역할을 하는데 무의식적인 과도한 자극은 이 근육들을 늘어지게 만듭니다. 운동 없이 과하게 쓰는 근육은 오히려 탄력을 잃는 것처럼요. 셋째, 호르몬 밸런스 붕괴입니다. 밤마다 자위를 하면 남성 호르몬인 테스토스테론의 생성 사이클이 방해받습니다. 이 호르몬은 주로 새벽 시간에 분비되는데 야간 자위는 이 사이클을 무너뜨리고 기억력 저하, 무기력감, 피로 누적을 동시에 유발하게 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무서운 건 뇌의 쾌감 회로가 자기 만족에 고정된다는 점입니다. 그래서 실제 사람과의 교감, 터치, 눈 맞춤으로는 도무지 자극을 못 받게 되는 거죠. 결국 뇌는 빠르고 자극적인 것만 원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포르노 중독, 자위 중독, 그리고 성적 고립으로 이어지는 과학적 경로입니다. 하지만 이 모든 건 되돌릴 수 있습니다. 뇌는 신경 가소성이 있기 때문에 자극 패턴만 바꿔줘도 다시 건강한 반응을 회복할 수 있습니다. 중요한 건 오늘부터라도 본능이 아닌 의식적인 선택으로 당신의 성적 행동을 새롭게 설계하는 것입니다. 습관은 바꿀 수 있습니다. 뇌도 몸도 당신의 삶도 완벽히요. 얼마 전 72세 남성 환자 한 분이 제 진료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표정은 어두웠고 목소리는 힘이 없었죠. 선생님, 얼마 전까지만 해도 괜찮았는데 요즘은 아무 반응이 없어요. 그분은 매일 밤 자기 전에 스마트폰으로 자극적인 영상을 틀어놓고 자위를 했습니다. 혼자만의 시간이라 부담도 없고 아무 때나 가능했기 때문에 점점 빈도는 늘어나 있었죠. 문제는 그렇게 2에서 3년을 반복하다 보니 이제는 영상 없이 발기가 안 되고 실제 사람과는 아무 감각도 느끼지 못하게 됐다는 겁니다. 진단 결과 성반응 회로가 영상과 손자극에만 고정되어 있는 상태였습니다. 그렇게 몸은 살아있는데 마음은 철저히 고립된 채로 남게 된 것이죠. 또 다른 67세 환자분은 상황이 조금 달랐습니다. 저는 일주일에 한두 번 너무 잦지도 않게 했어요. 건강관리 차원이라고 생각했거든요. 그런데 이분은 자위를 할 때마다 강하게 조이듯 손에 힘을 주는 습관이 있었습니다.
본인은 전혀 문제의식을 느끼지 못했지만 수년간 반복된 이 습관으로 인해 음경해면체 주변 조직이 점점 손상되었고 지속적인 통증과 무딘 감각이 동반되기 시작했죠. 더 심각한 건 자위를 마친 후에도 자극이 끝나지 않아 소변을 볼 때마다 타는 듯한 불쾌감과 통증을 호소하게 된 것입니다. 이건 단순한 성기 문제를 넘어서 만성골반통증 증후군으로 이어질 수 있는 위험한 신호입니다. 그리고 또 한 분 정말 안타까운 사례가 있습니다. 이분은 70대 중반의 독거노인이었고 밤마다 외로움과 불면증에 시달리다 자위로 해소하는 습관이 생겼습니다. 하지만 자위 후 뒤따르는 극심한 허무감과 무력감이 반복되면서 결국 우울증까지 찾아왔고 호르몬 수치 역시 급격히 저하되어 몸의 활력은 물론 면역력까지 떨어진 상태로 병원에 오게 되셨습니다. 자위가 문제라기보다 자위 후 아무도 손잡아주지 않고 아무도 얘기 들어주지 않는 그 공허함이 더 큰 상처가 됐던 겁니다. 몸은 혼자 풀었지만 마음은 더 무거워지고 병은 더 깊어졌던 거죠. 이분들에게 공통된 메시지는 하나였습니다. 혼자서 계속 이대로 살아도 괜찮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아니었네요. 이처럼 자위는 단지 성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당신 삶의 균형과 연결된 중요한 행동의 한 부분입니다. 그 행동 하나가 당신의 뇌를, 감정을, 몸을 서서히 조종하고 있다면 지금 이 순간 멈추고 돌아보셔야 합니다. 지금까지 말씀드린 내용을 정리해 보겠습니다. 노년기의 자위는 단순한 해소가 아닙니다. 뇌와 호르몬, 감정과 관계까지 연결된 중요한 신호이자 당신의 몸 상태를 보여주는 거울입니다. 혼자 하는 행위라서 아무도 모르고 아무도 상처받지 않는 것 같지만 실제로는 당신 자신이 가장 크게 상처받고 있었던 것일 수도 있습니다. 무감각하게 반복되는 자위는 뇌의 쾌감 회로를 망가뜨리고 성기 주변 근육을 약화시키며 호르몬 분비 사이클과 수면 리듬까지 깨뜨릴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 첫째, 무의식적인 자위에서 벗어나야 합니다. 영상을 보면서 습관적으로 졸린 상태에서 하는 자위는 뇌의 자극만 소비하는 중독 회로를 만들 뿐입니다. 의식적으로 조절하세요. 일주일에 한 번 조용한 환경에서 오직 나의 감각에만 집중하며 진행해보세요. 빠르게 끝내는 습관도 멈춰야 합니다. 속도가 아닌 감각, 횟수가 아닌 연결에 집중하세요. 둘째, 운동을 병행하십시오. 특히 케겔 운동과 골반저근 강화 운동은 성기능 회복에 놀라운 효과를 보입니다. 잠깐 5분씩 하루 이후에 누워서 숨을 내쉬며 골반 바닥을 조이는 것부터 시작하세요.
이 작은 습관 하나가 성기능을 살리고 전립선을 지킵니다. 셋째, 자위 대신 교감을 선택하세요. 대화, 스킨십, 눈맞춤, 감정 공유, 이 모든 것은 성반응의 본질입니다. 혼자만의 해소보다 누군가와 나누는 따뜻한 연결이 당신의 뇌를 더 건강하게 자극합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지금까지의 습관을 탓하지 마세요. 그저 몰랐을 뿐이고 지금 알게 된 것만으로도 이미 변화는 시작된 겁니다. 당신은 지금까지 누구에게도 말하지 못했던 혼자만의 습관과 그 불안함을 안고 살아오셨을 겁니다. 부끄러워서가 아니라 그 누구도 진짜로 들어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저는 수천 명의 남성 환자들을 보며 확신하게 되었습니다. 당신이 약한 게 아닙니다. 그저 몰랐던 겁니다. 그리고 지금 바로 그걸 알게 되셨습니다. 이제 선택은 당신에게 달려 있습니다. 계속 무심코 반복하며 기능을 잃어갈지 혹은 지금부터라도 당신의 몸과 뇌를 다시 살아 움직이게 만들지 지금이 그 분기점입니다. 혼자가 아닙니다. 이 채널은 당신 같은 분들을 위해 존재합니다. 당신이 절망에 빠지지 않도록 늦지 않게 깨달을 수 있도록 앞으로도 더 많은 이야기, 더 많은 해결법을 함께 나누고자 합니다. 혹시 지금 마음속에 걸리는 생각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누군가 먼저 말해야 누군가는 용기를 냅니다. 그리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꼭 해주세요. 그 단 한 번의 클릭이 지금 이 순간 당신의 몸과 삶을 다시 살리는 시작점이 될지도 모릅니다. 언제나 당신의 건강하고 행복한 삶을 응원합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별빛 노후에서 전해드렸습니다.